잘 안 가르쳐주기 때문에 이쪽 카메라를 보는 거예요? 제가 잘 못 알아들었네요. 아, 제가 이제 여기 수석부회장인데 저는 48에 시작을 해가지고요. 15년 정도 됐어요. 다이어트도 되고요. 뭐 골프나 탁구나 이런 거에 비해서 운동량이 짧은 시간에 많습니다. 보통 소속이 한 두세 군데 정도 돼요. 근데 여기는 회원들이 한 300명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 회사, 우리 클럽이 11년 차예요. 여기에 이제 한번 빠지면 마약보다 더 심해서 20대가 한 명 왔어요. 2년 배웠다는데 동작이 워낙 빠르고 눈이 빠르니까 유연성도 저희가 이제 나이 들면 떨어지잖아요. 그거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나이에 불문하고 우리 클럽에는 이제 10대부터 80대까지 있어요. 그래서 섞어서 이제 치고 20대가 한 명 왔어요. 그거 좀 비슷하더라고요. 저는 처음부터 레슨을 배워가지고 이제 이 하수들을 많이 가르치는 편이죠. 잔소리가 이제 레슨을 받아라. 이제 레슨을 안 받으면 이게 이제 많이 다쳐요. 무릎하고 뭐 엘보도 오고 이제 체력도 안 되고 어떤 기본 룰이 있거든요. 이제 스윙 동작이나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걸 안 하고 무대뽀로 치면 폼도 안 이쁘고 공도 안 나가고. 공학적으로는 제가 이제 기계과 나왔는데 이게 힘은 똑같거든요. 모멘트는 FL인데 L을 길게 하라고 이렇게 길게 하면서 이제 스냅을 많이 줘야죠. 타점을 최대한 높여서 치면 L이 길어지잖아요. 그리고 이게 파워가 실리고 공도 많이 나가고 그래요. 우리 클럽에는 이제 부부가 치는 사람들이 한 5팀 정도 되고요. 가족끼리 다 치는 사람은 2가족 정도 되고, 저희는 같이 안 하고 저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니, 제가 잘 띄워주니까 잘 해주는데도 힘든가 봐요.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한의원을 갔는데 그분이 이제 배드민턴을 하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아무도 안 쳐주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72세 되신 분이 와서 쳐라 치면서 병아리는 그렇게 해갖고 못 배우고 레슨을 배우라고 그래서 이제 10년 정도 지나니까 그때 저를 가르치신 분하고 전국대회에 나가서 우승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이 하수들은 L을 길게 하라고 스냅을 많이 줘요. 뭐 엘보도 오고, 그냥 모멘트는 FL인데 공학적으로는 기본 룰이 있거든요. 레슨을 꼭 받으라고 그래요. 예.